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아이오타 현재 잘 가고 있다가 비트코인 조정에 잠시 주춤을 하는 모습인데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는 이 아이오타를 강력하게 분석해서 추천드리진 않았지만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추천드린 대형 종목들이 봉크라든지 헤데라, 스텔라루멘 이런 종목들인데요. 모두 다 좋은 성적을 내줬고요. 아이오타는 아직 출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저는 저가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바로 8월 달에 이 대형 알트코인들의 승인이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는 시가총액이 최소 조 단위가 넘어가는 이런 중형 대형 종목들이 크게 수혜를 좀 볼 수가 있고, 자발트들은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상승장이 시작이 되면 좀 외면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아이오타 코인의 시가총액은 지금 1.3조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제가 조 단위가 넘어가는 종목들은 적어도 중소형주에 속하기 때문에 이번 알트코인 ETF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높은 확률로 수혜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난 알트코인 상승장과 패턴이 거의 흡사한 게요. 알트코인 상승장의 초기에는 상장주나 자발트들이 먼저 상승을 시작하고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 이 알트코인 상승장이 시작하고 퍼지펭귄이나 밀크, 알파쿼크 같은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었고 벌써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이나 기관, 국가들은 돈이 많고 이 많은 돈을 굴리려면 필연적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에서 매집을 하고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는 이 8월달에 있을 대형 알트코인들의 ETF 승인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부터 높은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급이 옮겨갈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아이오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높은 확률을 가진 그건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당연하게도 차트겠죠. 두고 봐야 알겠지만 제가 이 아이오타의 차트를 정말 예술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만큼 세력들이 매집한 게 확실하고 아직 출발은 안 했지만 조만간 급등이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아이오타의 주봉인데요. 주봉 차트로 보시면 제가 알트코인 차트 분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아이오타 코인은 벌써 상장된 지가 7년이나 된 코인인데요. 그 기간의 대부분을 거래량이 없는 구간으로 지내게 되었죠. 그래서 이 구간의 거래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셔도 저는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중요한 자리가 노출이 됐는데 이 거래량이 터진 가격대를 보시면 시가가 232원이고요. 가장 고가는 860원 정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우선 이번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아직 이 종목에 매집을 하고 있거나 혹은 최근에 손바뀜이 일어났다라고 보여지는 차트인데 이 거래대금의 평균 평단가가 이 캔들의 양봉 또한 전부 다 꽉 찬 양봉이기 때문에 평단가는 굉장히 높을 걸로 보입니다. 이 세력들의 평단가는 정확하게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400원 전후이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주봉상 이동평균선들을 봤을 때 이 주황색깔 61선과 파란색깔 121선이 쌍바닥을 그리면서 조만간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걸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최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없었던 구간을 제외하고 지금부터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 아이오타 코인의 상승 파동은 처음으로 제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파동의 크기가 굉장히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첫 번째 아이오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의 1차 목표가는 500원대 전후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단가인 314원에 매수를 하더라도 500원까지 최소 50%, 60%에 가까운 손익비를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이렇게 알트코인이 오르기 전에 좀 분석을 해드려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도움되시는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저희 앤드류 관점방이랑 제 영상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제 지난 영상들로 수익을 보신 분이 있다라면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분석한 이 아이오타 종목의 최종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이 아이오타 코인의 최종 목표가까지 확인하시고 대응하신다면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렇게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이렇게 나오고요. 고정 댓글에도 제가 링크를 달아뒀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는데 하단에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누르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오타 전용 자동매매 프로그램 저희 앤드류 팀에서 만들었는데요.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1시간 봉에 적용해서 단타 매매에 속하고요. 총 손익은 약 120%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수와 익절, 손절까지 모두 자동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모든 모습이 이 차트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넣어서 조건이 부합할 때만 매수를 들어가고 익절과 손절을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이렇게 거래 목록에서 몇 날 몇 시에 들어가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길게 수익을 못 보시거나 혹은 손절을 못 치셔서 손실이 극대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그것 때문에 손실은 짧게 끊고 이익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보시면 2%씩 이렇게 손실이 나고요. 9% 수익, 그리고 짧게 손실을 보고 16%, 거기다가 뭐 100%, 20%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계좌가 플러스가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받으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영상 보시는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 하단으로 내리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알파벳 반자동 지표 무료 체험 이렇게 체크해주시고 완료까지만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